여기가 이쪽이 김회장네.
아니 그러면은 따로따로 있는 건 거예요?
여기가 일용이네.
꼭 김 회장네.
여기는 김혜정, 일용이네. 우리 집 여기냐?
응, 여기.
네.
이게 우리 집이야?
여기 저희 집인가 봐요.
아, 좋네.
좋은데요?
너무 그런 거 아니야? 드라마 때만 그래도 되는데 실제까지 이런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한 5년 동안 사는 거야?
아니, 왜냐하면 우리가 일용 엄니가 실향민이야.
그래.
그래서 일용이 아버지 산소가 없잖아. 이북에서 나와갖고 아마 이런 데서 조금 있다가 저기 양촌리로 들어가지 않았나 싶어.
그렇지.
근데 어머님, 왜 아버님 본향은 전라도신데 이북서 사셨대요?
뭐 해방 전까지 뭐 살기 폭폭하니까 뭐 온 저기 식구들이 다 뭐 만주로 어디로 또 떠란다. 에이구, 그는 뭐 38선 그것만 없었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씻어놓은 듯이 외롭지는 않을 텐데.
그래서 내가 처음에 약간 이북말을 할까요? 이런 얘기도 이북말을 할까요?
맞아.
처음에 살짝 이북말 했어.
오늘 좀 해보시죠.
아, 일용아, 너 어디 갔다 왔니? 이렇게 했었어.
또 해봐. 다 좀 길게 해봐.
아니.
야, 예민아야?
아니, 예민아, 이거 너 어떻게 돼서? 미친놈 아닌가? 막 이렇게 했었어.
에이, 종갓나 새끼 이거.
아니, 더 잘하네.
어?
더 잘해.
평안북도요.
원래 아바이가 평안북도요.
평안북도요.
반갑시다래.
그래.
동무.
일사후 때 전에 나왔수다.
아, 동무.
그나저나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새로 여기다 터를 잡았으니까 보금자리야 우리. 그러니까 일용네하고 우리하고는 이제 동네도 좀 인사 다니고 동네 어르신들 그리고 좀 있으면은 얼마나 주변이 좋겠어.
그래야 맞아.
어? 푸릇푸릇해지고 이제 나무 이제 꽃도 피고 그러면은 상당히 보기가 좋을 것 같아.
봄 되면 마당도 좀 가꾸고 해야 되겠다. 상추도 심고 배추 같은 거 심고 해서 먹.
시금치 씨도 좀 뿌리고.
집수리하려면 속 좀 썩겠구만.
가만히 있어봐. 개인이는 집이 없네. 개인이는 어디 사니?
어디 살아?
저요? 왔다 갔다 해야지 뭐.
우리 집에는 오지 마. 아니, 나 지난번에 내가 그 떡국 끓일 때 그거 있어가지고 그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 됐더라.
완전 배신감이야. 아이고, 이거 봐. 잘했어. 자, 많이 먹어.
내가 먹을게 그거. 그래, 그러니까.
그 고기 아까 형님이 야, 이거 뜯어. 하나만 더 뜯어. 고기가 부족한데? 어?
아유, 비겁한 놈. 여태까지 방관하고 있다가 아주 결정적인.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내 전화번호 지울게.
어? 아, 참.
오빠 전화번호 뺀다 그랬지?
전화번호 벌써 지웠어? 몰라 너 전화번호가.
형 그러시지 말라요.
하는 얘기지. 자, 그러면은 집을 봐야 될 거 아니야, 개인아.
나 얼른 우리 집 가서 볼래.
가자. 그래.
갑시다.
자, 일단은 오케이.
이따 뵙시다.
어.
여기서 헤어지는 거야 그냥?
아니, 이따가 놀러 갈게요.
봐서.
예.
아니, 어디에요, 형님 집은?
아니 네가 왜 물어 우리 집을? 아니 가. 이제 볼일 봤으니까.
내일 뵐게요.
잘 가라. 다리도 아픈데.
<laughs>
야, 더 얄밉네, 이거? 어? 야, 이모.
예, 아, 가시죠, 가시죠.
<laughs> 아니, 이거 뭐, 완전. 아, 이거.
여기 방도 있지 않을까요? 아, 방,
방이 몇 개야?
방이다. 제법 커. 여기는 이계인 선배님 방인가 보다. <laughs>
방이 오빠 이거 하나밖에 없으면 어떡해.
그러면 너 혼자 써야지.
오빠랑 같이 써야지.
어머, 어머, 없어요. 뭐 하셔야 돼요?
아니 하는 거 없고 그냥 뭐 이런 거 그냥.
네, 도와드릴까요? 어머!
아, 이거 선생님이세요? 오.
이런 거 그냥 몇 장 가져왔지.
멋지다. 이거 팬이 그려주셨나 보다.
야.
이것도 멋있네.
이거 화가 작품 같아.
선생님 이거 언제예요?
이거 경복궁에서 찾은 거 굴렁쇠. 한 15년 전에
굴렁쇠.
아,
경복궁에
야.
야, 이거 잘 그렸다.
멋있다.
누가 그려서 줬어.
야, 그러면 우리도 뭐 좀 갖다가 놓자.
야, 나도 가도면 안 되잖아, 나는.
그래.
네, 아니, 가져오셔도 돼요.
어? 아, 우리 집도 아닌데 내가, 아, 사진 놓고.
오빠, 나 있다.
어? 어머, 어머! 어머, 놀래라. 야, 이게 뭐야?
나 이거 가져왔어요.
야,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저희 촬영할 때 기억나, 오빠?
야, 이거 우리 언제 찍은 거냐?
사진 좋다.
기억 안 나.
저희 촬영할 때 여기 대기하고 있을 때 대본 들고 대본 맞춰보고 있는데 누군가가 찍어줬었거든요.
아, 진짜로?
안 돼.
근데 집에 있더라고, 이 사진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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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걸 왜 가져왔니?
저희 집 생긴다 그래갖고 이거 올려놓으려고요.
아, 너희 집 아니야.
여기요?
용건형네 집인데 너희들도 덤으로 있는 거지.
네.
지금 이 사람이.
덤은 무슨 덤이야. 같이 사는 거지.
<laughs> 하나만 놓으면 안 돼요? 저희 사진. <laughs>
놔 나 사진.
나라, 나.
사진 그거 하나 가져왔어?
네.
나 사진 안 갖고 왔는데. 아, 다음에 가져와야겠다.
아, 또 가져오면 되잖아.
아, 선생님 영양제예요?
어?
영양제예요?
뭐 몰라. 집에 있는 거 그냥
선생님 하나씩 저희도 빼먹어도 돼요? <laughs>
봐. 있는 거 있으면 빼먹어. 그냥 이것저것 가져왔어. 향수도 써도 돼.
아, 그래요?
어.
형 집이 허전하시겠네. 에?
아니 시원해 집은.
원래 집이. 에? 그걸 다 가져오셨으니 뭐. 와.
아이고, 이쁘다. 어머, 어머, 어쩜 이렇게 이쁘냐.
어이구, 후끈후끈하고 좋네.
아이고, 따뜻하고.
어.
어머, 어머, 서까래 봐, 서까래. 나 이 서까래 있는 집 너무 좋아해.
아, 이쁘다.
옛날 집을 이렇게.
이쁘네.
어.
거기 뭐야?
아유, 방.
방?
어. 어머, 좋네.
좋네. 아늑하고.
어.
의자가 없어서 좀 그렇다.
이거 의자.
<laughs> 좋네.
아이고, 좋네. 따뜻하고.
의자네, 진짜?
어?
나는 무슨 저건 줄 알았어.
딱 보면 나 의자인 줄 알았어. 앉아.
나는 저건 줄 알았어. 그거 뭐야, 그거. 포대 갖다 놓은 거.
어, 의자 요즘 이렇게 나와.
의자구나. 아, 요즘 이렇게 나와?
어.
아, 좋시다.
좋네.
팥을 좀 뿌려야 되지 않나? 이사 왔으니까. 성주신들 잘 보살펴서 무탈하게 있는 동안 잘 편안하게 지내게 해주세요. 자, 이게 팥이요. 나쁜 거를 쫓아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터 잡고 당분간 오래 있을 거니까 아무 일 없이 건강하고 잘 지내게 해달라고 뿌리는 거예요. <laughs> 우와, 너무 좋다.
좋지?
응.
부엌도 싱크대 잘 돼 있지?
잘 돼 있는데 여기가 T자로 아일랜드가 하나 있으면 딱 요리하기는 좋겠다.
어.
아, 아일랜드가 없어.
일용이들 하나 아일랜드 짜라 그래, 나무로.
그냥 판때기만 하나 있으면 되는데.
어.
이 판 네가 좋은 거구나.
이거는 저기 팥죽 끓일 거 오늘.
오늘 팥죽도 끓여?
응.
좋지. 맛있죠.
혜정아, 일로 와봐.
응, 응. 뭐야?
너 옷 하나 사왔어.
무슨 옷? 우와, 샤방샤방하네.
응.
와, 이거 어디?
이쁘다, 야. 색깔도 이쁘고 이쁘다.
응, 응, 응. 감사합니다.
요 담 밑으로 텃밭을 만들어.
어디, 여기?
어. 요쪽에 장독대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지.
어.
장독대 자리네, 그 자리가.
봉숭아도 심고 나팔꽃도 심고.
마당 없던 집에 살다가 마당이 조그만 거라도 있으니까는 벅차네? 뭘 만들어야 될지.
칸 일로 와.
왔구나. 잘 있었어?
<laughs>
야, 김 회장네 놀러 갔다 오게.
아, 네네, 알았습니다. 그러면.
가나 회장님 댁 가보자.
가자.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가나 이리 와.
하나, 가자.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야, 칸이 놀기 좋다.
어.
이쁘지? 오빠 신혼방 같지 않아?
야, 이게 몇 년 전이야. 와.
난 근데 이거 찍을 때가 기억이 나.
아,
가족들 사진으로.
아니야.
괜찮아? 알았어. <laughs>
네 거 아니지?
어, 아니야.
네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오빠.
아니야, 여기 소파에 있더라고.
오빠 가방에 있던 거 아니고?
아니야.
아, 이 남자가?
아니야. 내 진짜 아니야.
왜 여자 립스틱을 갖고 다녀?
이게 난감하게 여자 립스틱이 여기 소파에 있어요? 이건가?
왜?
뭔지. 네, 아니요.
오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수상하다.
아닙니다.
뭐가 나왔어?
아니, 여자 립스틱을 가지고 다녀요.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립스틱을?
이상하다. 아니, 저기 소파에
네. 왜 당황을 하고 이러지?
여자 그 이런 게 있어가지고 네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아니라고.
누가 다른 사람이 흘리고 갔겠지 뭐.
그러니까.
이모가 그걸 왜 갖고 다녀?
그럼요.
그렇죠. 이상하더라고요.
여보, 내가 방으로 갖다 놓을게. 아휴.
사과라도 하나 깎아드릴까요? 사과? 생강차에다 사과.
생강차.
그건 또 따로 가져온 거야?
아, 예.
아이고, 준비를 또 많이 했구만.
아니, 촬영할 때마다 추워가지고.
그래도 이모가 있어서 든든하네.
우리 임총무 고맙소.
색깔이 좋다. 조금만 줘, 조금만 줘, 조금씩 먹자.
향. 계피향이 확 난다.
예, 사과.
이거 내 거야?
이것도 있군요. 흑설탕 좀 들어가고 해가지고.
오빠 끓였어? 오빠.
아, 이거 너 주려고 가져왔지.
진하다. 진해.
괜찮으시죠?
생강 향이 확 오네.
네.
진짜 진하다.
근데 하나는 어때? 우리 같이 이렇게 합류하니까 좋지?
너무 좋아요.
재밌지?
네.
이거 즐겨야 돼.
<laughs> 네.
호도 마찬가지고.
좋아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좋지?
예. 여기 텃밭도 하고.
아니, 텃밭을 아예 비닐하우스 같은 거 이렇게.
고향 농사 져봤냐?
저는 제가 직접 농사를 짓진 않았죠.
그 농사 여기서 직접 져봐. 난 농사를 짓잖아.
예.
텃밭에서. 근데 져봐, 네가 이제 재밌어.
아, 오늘 많이 가르쳐 주세요.
그럼
과일 같은 것도 심자.
아, 그러니까 아니 지금 추우니까.
나 그거 해보고 싶어. 종류별로 다 과일 심고 싶었어.
재밌어. 상추 심고 깻잎 심고 뭐 이렇게 뭐 치커리 막 이런 거.
이제 시작하면 또 시작이 반이라고 하면 되는데,
예. 근데 이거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비닐하우스 하는 거예요?
내가 해야지. 갈 길이 멀다.
갈 길이 머네요.
멀어.
예. 이거 밤 되면 진짜 이뻐질 것 같은데. 밤 되면? 자, 어서 오십시오. <laughs> 금동이네 포차입니다. 극중에서는 뭐 농사하셨죠?
극중에서 뭐 호라비로 나와가지고 먹고 살라고 그 택시 운전하고 그랬지.
그러니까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전원일기를 했지만 극중에서 농사를 지은 거는 아니네. 아.
혜정이 개가 좋았다.
어? 어머!
어.
다 이쪽으로 오네.
개를 데리고 오셨네.
오셨네.
응?
아이고, 이 집은 막 이것도 있고 좋네.
이 집은 뭐 너무 차이가 나네 진짜 우리하고.
뭐 들고 오시는데? 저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오셨어요?
아이고,
어서 오시오.
아이고, 어머, 우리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아유,
아, 이거 가져가.
좋겠어.
그러면 가져가.
야, 이 집은 뭐 소파도 있고 좋네. 어?
아니, 근데 그 집에 오면서 어떻게 빈손으로 들어와?
아니, 커피 먹으러 왔어.
커피 먹으러?
커피가 아니고 생강차인데 너무 맛있어.
어, 어.
호가 집에서 가져온 거야.
야, 집이 좋다.
내가 시집을 잘 왔네.
아, 그러니까.
너는 시집 아주 잘 갔어.
근데 집은 여기가 크고 좋은데 터는 우리 집이 더 좋다.
아, 그래요?
왜냐면 여기는 서북쪽으로 향이 돼 있고 우리 집은 동남간이야.
아, 맞아요. 예.
그래서 하루 종일 햇빛을 더 많이 받아.
그래, 거기가 돌 아까 들어오면서 보니까 돌 앉아 있더라고.
아, 네.
남양 쪽이더라고.
네네. 그런데다가 안대가 뒤에 산이 나트막하게 뒤에 감싸고 있어서 저쪽이 더 아늑하긴 해.
평풍처럼 돼 있어서. 우리도 이걸 이따가 나중에 뭐 집을 돌려놓자고.
돌릴게요. 예. 동남 방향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사람 좀 동원해가지고, 어?
네네네네. 네네.
그래, 그러면.
돌려놓으면 되지.
아이고.
컵이 없어서 그냥 죄송합니다.
이거 좋아, 여기다. 아니, 이 집은 점심에 뭐 해 먹을 거요?
우리는 아직은 뭐 계획이 없어. 뭐 먹긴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팥칼국수 해 먹을 거예요. 혜정이가 지금 팥 삶어.
아, 올려놓고 오셨어요?
그러면 일단은 같이 먹을까?
그럴까요? <laughs> 굳이, 굳이.
<laughs> 계속, 계속 묻어가시려고.
아니 좀 배우게.
<laughs> 뭘 배울 거
예.
배우게?
없어요.
배우게. 나도 그래 해봐.
아니, 제가 간단하게 해볼까요? 간단하게.
어?
그러면은
얘가 딱 어제부터 뭘 해서 뭘 해드릴까 생각을 하고 와야지.
점심에 해서 간단하게요. 제가 막 이렇게 요리를 막 이렇게 거한 거는 못해요.
근데 나는 미리 얘기지만은 간단하게 먹고 싶지는 않아.
그래서
<laughs> 저기
좀 뭐 뭔가
야,
그게 아니고요.
오늘이 얼마나 좋은 날이냐고 오늘이.
아, 그래요?
집에서도 간단하게 드시는데 여기서 거하게 드셔야지.
그러니까 하여튼 그러니까
금동아, 형님한테 일단 물어봐.
네.
한식, 중국식, 양식 중에 뭘 하시겠습니까?
일이 점점 커진다.
물어봐.
우선은 그냥 한식으로 해.
한식으로 제가 준비할게요.
뭐 그냥 삼겹살 넣고 뭐 찌개를 한다 예를 들자면 뭐 이런 거만 하나만 맛있으면 돼.
네. 옆에서 열심히 도와줄게.
네. 네.
이쪽 집은 뭐 팥죽 한다니까.
남자들이 속삭일 때 이거 북어 쓰는 거 알지?
아, 무섭다, 무서워.
마늘을 먼저 넣었었나? 마늘이 먼저인가 국물이 먼저인가?